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김아연입니다. 일주일 동안 2cm 유연해지기, 오늘은 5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목 주변을 유연하게 할 수 있는 동작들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두 무릎을 꿇고 시작을 해볼게요. 무릎 꿇은 상태에서 뒤에 엄지발가락은 붙여놓고 무릎 사이를 조금 넓게 벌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한 손으로는 무릎 앞쪽을 잡고 반대쪽 손은 뒤에 손끝을 세워둘 거예요. 그리고 무게를 조금씩 뒤로 이동하면서 손으로 무릎을 당겨 올 겁니다. 아래에 있는 발목 쪽이 길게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무리는 하지 말고 천천히 괜찮은 만큼 범위를 넓혀가세요. 5번 숨 쉴게요. 5, 내쉬며 당겨와 보세요. 넷, 셋, 둘, 괜찮으면 조금씩 더 무릎을 들고 와요. 한 호흡 더 내쉬고 마시며 천천히 제자리에 놓고 반대쪽 해볼게요. 뒤에 손끝 세우고 반대쪽 손으로는 무릎을 내쉬며 당겨오세요. 똑같이 5번 숨 쉽니다. 길게 발목 쪽이 늘어나는 걸 느껴주시고요. 내쉴 때마다 조금씩 가지고 와볼게요. 3번 더 호흡해요. 2번, 한 호흡 더 내쉬고 좋아요. 천천히 풀어서 제자리에 놓아볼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양쪽이 괜찮았다면 한 번에 양쪽을 다 해볼게요. 뒤에 손가락 끝을 세워두시고요. 발등을 길게 늘려서 무릎이 떨어집니다. 일단 유지를 좀 해보세요. 괜찮은 만큼 무릎을 들어 올려서 발목 부분이 길게 펼쳐지는 걸 느껴보세요. 여기서 괜찮다, 중심이 좀 잡힌다 하면 양손을 가슴 앞에 모아줍니다. 3번 숨 쉴게요. 셋, 조금만 더 갖고 와요. 둘, 힘들면 손 뒤에 세우고 하셔도 괜찮아요. 마지막 내쉴게요. 좋아요. 손 하나씩 뒤에 짚고 천천히 무릎을 제자리에 풀어놓을게요. 이제 엉덩이를 한쪽으로 쓰러뜨려서 두 다리를 앞으로 펼쳐내 앉아볼게요.
방금 발목 쪽을 많이 늘려놨으니까 발목을 다시 당겨서 조금 수축도 해볼게요. 호흡을 한번 마셨다가 내쉬며 길게 펼쳐주시고요. 다시 마셨다가 내쉬면서 발목을 쭉 당겨와 주세요. 뒤꿈치가 떨어질 정도로 당겨와 볼게요. 다시 숨을 마셨다가 내쉬며 발목을 길게 늘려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꾹 당겨와서 유지해 볼게요. 발끝을 몸쪽으로 세 번, 셋, 둘, 하나. 이제 뒤꿈치를 내려놓고 발목을 다시 길게 펼쳐서 동작 몇 가지 해볼게요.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내면서 발목을 길게 늘려서 뒤꿈치가 내 아래쪽 복부에 오게끔 발목을 길게 펼쳐서 발등이 허벅지 위에 얹어놓게끔 놓아주시고요. 한 손을 뒤로 보내서 그 위에 올려놓은 발의 발가락에 손을 걸어줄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 손은 무릎이 뜨지 않게 지그시 가볍게 눌러내면서 마시는 숨에 허리를 길게 한번 펼쳐봅니다. 내쉴 때는 손으로 허벅지를 밀어내면서 몸통을 회전해 줄 거예요. 발가락이 안 잡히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수건을 걸어서 당기는 힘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마실 때는 허리를 반듯하게 폈다가 내쉴 때는 몸을 조금 더 회전시켜 주세요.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쉬면서 회전합니다. 손 그대로 잡고 계시고요. 마시면서 몸통만 정면으로 돌아올게요. 내쉬는 숨에 손으로 발날을 잡아당겨 주시고요. 마시면서 상체를 길게 펼쳐볼게요. 내쉬는 숨엔 상체를 길게 펼쳐서 이마가 정강이 가까이 내려올 거예요. 오른 발등은 길게 펼쳐져 있고 왼쪽 다리 뒷면도 길게 바닥에 펼쳐놓고 있습니다. 세 번 호흡할게요. 두 번, 마지막. 좋아요. 마시는 숨에 상체를 길게 일으켜주고 호흡을 내쉬면서 손 풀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고 발목을 길게 펼쳐서 허벅지 위에 그 발등을 얹어놔주세요. 반대쪽으로 회전해서 손으로 발등을 덮어 잡아 볼게요. 안 되면 수건을 걸어주시고요. 호흡을 마시면서 손으로 무릎을 지그시 밀며 허리를 펴주세요. 내쉴 때는 밀어내면서 몸을 회전시켜 줄게요. 호흡을 깊게 마셨다가 내쉬면서 가슴과 어깨를 활짝 열어내요. 다시 숨을 마시고 내쉬며 회전.
마시는 숨에 상체를 제자리로 돌려놓고 내쉬며 발날 바깥쪽을 당겨와 주세요. 마시며 상체를 길게 펼쳤다가 내쉴 때는 길게 펼쳐낸 상체를 그대로 하체 위에 천천히 포개어 볼게요. 오른다리 뒤쪽을 팽팽히 펼쳐냅니다. 왼쪽 발등은 길게 늘려져 있어요. 두 번 더 호흡할게요. 한 호흡 더. 마시는 숨에 상체를 길게 끌어올려주고 내쉬면 손을 풀어줍니다. 네, 두 다리를 다시 한번 펼쳤다가 두 다리 X자로 크로스해서 down dog으로 한번 와볼게요. 마지막 자세는 숲다 비라아사나 한번 가볼 거예요. 발등뿐만 아니라 하체 윗부분을 길게 함께 펼쳐낼 수 있는 자세를 해볼 거예요. 시선 손 사이를 바라보고 무릎이 그 선 사이에 오게끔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발끝을 바깥쪽으로 열어내서 그 발 뒤꿈치 사이에 엉덩이를 내려놓아 주세요. 발등이 길게 펼쳐져 있습니다. 혹시 이 자세 너무 힘들면 엉덩이 아래 블럭 또는 담요를 깔고 하셔도 괜찮아요. 가능하시다면 엉덩이가 바닥에, 발끝이 바깥쪽으로 열리지 않게 뒤쪽으로, 그리고 발등이 완전히 펼쳐져 있고 허벅지 사이는 안쪽으로 지그시 조여놓으세요. 이 상태에서 손으로 허벅지를 밀어내면서 척추를 길게 펼쳐줍니다. 괜찮다면 뒤로 누워볼 거예요. 손으로 발바닥을 잡으시고요. 천천히 팔꿈치를 하나씩 땅에 내려줄 거예요. 이때 발등과 무릎이 너무 뜨지 않게 지그시 골반에서부터 멀어지게끔 하체 앞면을 펼쳐주시고요. 천천히 머리 뒤쪽과 등을 바닥에 내려놓을 거예요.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꼬리뼈를 살짝 말아서 엉덩이를 바닥에. 발등과 무릎이 뜨지 않게 괜찮은 만큼 지그시 눌러내려주세요. 이 자세 힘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앉아서 유지를 해줍니다. 괜찮다면 누워주시고요. 괜찮으시다면 손을 하늘 위로 쭉 뻗어줍니다. 더 가능하시다면 반대쪽 팔꿈치를 끌어당겨줍니다. 가슴을 마시는 숨에 높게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에는 골반에서부터 무릎 방면으로 하체 위쪽 부분을 길게 펼쳐주세요. 발등으로는 바닥을 꾹 눌러 내리면서 허벅지 안쪽을 조여내고 무릎 방면으로 다리를 길게 만들어냅니다. 숨을 한 번 더 깊게 마셨다가 편하게 내쉴게요.
자, 이제 올라와 볼게요. 손으로 발 뒤꿈치를 다시 덮어잡고 팔꿈치를 하나씩 하나씩 밀어서 올라와 볼게요. 양손 바닥을 짚어서 천천히 다리를 펼쳐볼게요. 우리 많이 구부리고 있었으니까 down dog 자세 취하면서 마무리를 해볼 거예요. 이제 발목은 깊숙이 접혔고 다리 뒤쪽은 팽팽히 펼쳐줍니다. 세 번만 호흡해 주세요. 두 번, 마지막. 좋아요. 무릎 발등 땅에 내려서 무릎 꿇고 앉아 마무리합니다. 다섯 번째 시간 어떠셨나요? 우리 마지막에 했던 supta 비라아사나는 생각보다 어려우실 수 있어요. 발목과 무릎 그리고 허벅지까지 유연성이 조금 필요한 자세이기 때문에 처음에 너무 힘들다면 억지로 하지 마시고 도구를 이용하시는 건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엉덩이 뒤에 블럭을 이렇게 깔고 앉으셔서 앉은 자세에서 유지하셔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가능한 만큼만 따라오시다 보면 점점 유연성이 생기실 거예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